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패딩 벗고 왔어요. 가라! 왔다! 아, 문어, 문어, 문어! 문어 맞겠지? 맞아라! 이 톡 같은 것 좀 저리 가라! 근데 왜 안 꿀렁꿀렁거리지? 불안한데?
찍었어, 찍었어.
아, 이게 뭐야. <laughs> 크리스마스잖아, 곧. 그래서 크리스마스 리스 준비한 거야. 일부러 크리스마스 리스 만들려고 건진 거야. <laughs> 고마워. 오, 살아있어. 오, 살아있어. 살아있어. 이거 왜 살아있지? 살아있어.
불가사리.
이게 움직이는데요?
불가사리.
이게 어떻게 불가사리예요?
이게 신발이라고.
네.
불가사리가, 불가사리가.
아, 불가사리 과예요? 움직여. 독 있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요? 그럼 방생해줘야겠다. 어, 막 움직여. 완전 신기해. 어, 여기 막 움직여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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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기해. 오, 잠깐만. 어디를 자꾸 보여줘야 되지? 메리 크리스마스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진짜 불가사리 같네. 물속에서 보니까.